안녕하세요, 안타레스입니다.
네, 저희는 한국과 일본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팀 안타레스라고 하고요. 네, 저희가 이제 6월 말부터 이제 계속 쭉쭉 한국 일정들을 소화하려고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저희 인스타그램이랑 X QR코드가 있으니까 찍어주시고, 아니면 저희 공연 끝나고 멤버들과 포토타임 하면서 물어봐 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자기소개하고 쭉쭉 이어서 진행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맏형 재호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래퍼 이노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타레스에서 메인을 맡고 있는 승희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인 댄서 하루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보컬하는 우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조금 신나고 재밌는
여기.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어제 공지했다고 자른 거 봤어요?
맞아. 바로 잘라버려.
이야, 갑자기 아, 저희는 자, 소개해주세요.
오케이, 알았어. 아, 맞아. 네, 안녕하세요. 굿바이 휘입니다.
네, 자. 아, 이노가 이렇게 냉정해요. 네. 오라미도 잊은 지 오래고 벌써 세 번, 벌써 잊었나요? 아, 네, 저희가 원래 7명으로 같이 일본과 한국에서 활동을 했는데, 멤버 한 명은 이제 남자니까 또 군대 가야죠. 군대에서 이제 평생 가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맨 왼쪽에 있는 휘영은 지금 어깨가 좀 아픈데 계속 무리를 하고 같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다가 진짜 불구가 될 수도 있다 라고 해서 조금 쉬게 워딩을 착하게 한국이니까. 아, 면도코사. 자, 여튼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좀 여러분들이 지금 낮 시간이잖아요. 멋있는 척해도 멋있지 않으니까 밝은 곡 하나 하고 이제 호응할 수 있는 곡들 할 건데, 붉은 노을 소개하기, 대박사건 소개하기, 오케이?
자, 승영도 가위바위보.
Get the hell outside, bro.
We stepping out now, you're feeling the second. 딸꾹질 now, now, you feel like I'm empty. Microphone check, 1, 2.
받아줘 나 슬슬 끌고 알고라 방울 없이
이미 주제 그딴 걸 왜 찾니? 날 따라해봐 이렇게 오늘만 산다는 맘으로 부지럽게 yeah.
You know wanna go basketball 저별 위에 없어 난 차고 나와.
눈살이 찌푸려지게 솔직히 네 몸짓 손짓 drive me crazy. 부딪혀 미쳐버리게 when I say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I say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Shake my melody, you are 날 따라해봐요 이렇게 내일이 없다는 맘으로 Just do your dance, yeah. You know wanna go basketball 저결 뉴욕 관광 난 차고 나와. DJ 난 act like a rockstar. 눈살이 찌푸려지게 여기는 몸짓 손짓 drive me crazy. 부딪혀 미쳐버리게 when I say I feel good, I feel good, I feel good. You want I say I feel good, I feel good, I feel good. Get 'em out, get 'em out, get 'em out, get 'em out. 추워지는 딴 데다가 하세요. 신나 죽겠는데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없으면 가던 길 가세요. Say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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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